네, 오늘 처음 메타버스 배웠는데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그냥 아바타 만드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아서 되게 재밌었고 체계적으로도 잘 가르쳐 주시고 강의하시는데 정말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재밌었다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말씀 잘하시네.
어, 하여튼 어, 오늘 여기 그 어, 우리 어, 대표님을 만나갖고 저희 오셔갖고 이번에 같이 강의도 이렇게 해주셔서 어, 너무 그 감사하고 그래서 메타버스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어, 배우기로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지도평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스를 이프랜드나 그 뭐 제페토는 이렇게 강의 정도로 할 정도로 했었거든요. 근데 게더타운 같은 경우는 일단 그림이 안 예뻐서 안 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오늘 와서 아, 게더타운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구나. 훨씬 더 강의를 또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플랫폼이 바로 게더타운이구나라는 것을 이제 오늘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어, 하- 했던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조금 더 확장해서 또 정확하게 알아서 이제 강의로 한번 나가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강의가 저에게 참으로 유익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어, 이 앞에 어, 메타버스로 해서 사십 시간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프렌드도 듣고 제페도 듣고 게더타운에서 그때 맵 제작해서 발표도 했었고 그랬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못하고 침체되어 있었어요. 그래, 그래, 그랬는데 사십 시간이어도 이렇게 뭐 오늘 했던 것처럼 어, 이런 그 뭐지? 디자인이랄까? 설계도 이런 것까지는 다운을 했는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실습해 보게끔 해주진 않았거든요. 네, 금방 잊어먹고 했는데 오늘 다시 어, 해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메타버스를 진짜 몰랐어요. 어, 그냥 그리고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이정일입니다. 그럼 제가 이정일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뒤에도 좀 바라봐 주세요.
이정일!